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월요일입니다. 이미 교육은 다 끝났는데요. 오늘은 이제 뭐 면접도 봐야 되고 앞으로 필요할 일들이 많아질 것 같아서 수제화를 하나 사려고 가고 있어요. 수제화는 성수역 쪽에 이제 수제화 거리가 있다고 해서 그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간단하게 뭐 브이로그 겸 찍으면서 오늘은 수제화를 사러 가는 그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 성수역에 오면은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잘 보시면 성수역을 기점으로 해서 굉장히 많은 수제화 가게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것과 같이 여기 있는 게 전부 다 이제 수제화 관련된 가게들이거든요. 제가 뭐 전부 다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일단 유명한 곳 몇 군데만 가볼 생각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수제화의 역사에 대해서 해놨고, 이 소상공인들이 이런 것들을 좀 살리기 위해서 소상공인협회에서 이런 것들을 좀 모아서 해놓는 그런 캠페인도 좀 벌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1번에서 내려오면 바로 수제화 타운이 돌아가서 50m라고 나옵니다. 제가 가볼 곳은 두 곳 정도인데요. 처음이 프롬 SS라는 곳입니다. 이곳이 여러 수제화 그런 장인들이 모인 곳을 하나로 통합해서 만든 거라고 해서 프롬 SS가 제가 알기로는 1호부터 7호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네, 유명하신 분들이 수제화 신기에 좀 동참을 했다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쪽으로 보면은 바로 프롬 SS가 이제 보이죠? 이쪽으로 해서 1호부터 7호까지, 저 끝에까지 하면 이제 7호로 돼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제 7호가 굉장히 유명한 장인분? 한 기본 가격대가 40만원부터 100만원대라고 하거든요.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안 돼서 일단 밖에서 한번 구두를 간단히 보고, 제가 오늘 보러 온 것이 이제 이쪽 하나랑 다른 데 한 곳이 있어서 한번 그쪽까지 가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호 같은 경우는 여성화가 좀 전문인 것 같아요. 지금 문을 안 여셔갖고 이렇게만 볼 수가 있습니다. 고양이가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다들 오시면 찍는 그 고양이로 돼 있고, 가게들이 생각보다 엄청 크지는 않아요. 그냥 하나씩 다 자그마한 가게를 이제 본인들의 이제 특징을 살려서 좀 만들어 놓으신 게 아닌가 싶거든요. 이런 식으로. 뭐 사람이 많이 없는 거는 당연할 수밖에 없는 것 같고, 문을 아직 열지 않은 곳도 꽤 있습니다. 7호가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저는 이 정도 수준의 수제화는 아직 생각을 안 하고 있어서 일단은 뭐 보여만 드리고 다른 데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만약에 나중에 이제 제가 정말로 직장인으로서 어느 정도 길게 있을 때는 40만원짜리 신발을 신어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필요한 때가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때 다시 한번 오는 걸로 하고, 일단은 제가 봐뒀던 두 번째 곳으로 가려고 하는데요. 사실 이 수제화 거리라는 게 굉장히 넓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너무 넓어서 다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고 판단이 되고요. 바로 옆에도 이렇게 수제화 타운이라고 되어 있어서 굉장히 크게 또 가게가 되어 있어요. 이런 곳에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8호 8호까지 있네요. 제가 8호를 몰랐네요, 있는지. 걸어보니까 찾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보시면 이제 성수동 수제화 거리가 보이죠. 저는 아무래도 이제 인터넷으로 검색을 많이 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인터넷에서 그래도 굉장히 좀 자세하고 잘 나와 있는 그런 가게가 하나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가게는 수제화 거리 쪽에 있다고 볼 수도 있지만 조금 거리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성수역에 내렸죠. 성수역에서 한 1km 정도 걸어서 가야 되거든요. 지금 그쪽에 가서 저는 그곳에서 구매를 할 생각입니다. 네, 제가 찾은 곳은 바로 이 모블론이라는 곳인데요. 아, 뭐야, 닫은 거야? 아침 10시에 연다고 돼 있는데 닫아있네요. 안 여네. 설마? 지금이 이제 10시 33분인데 어쩔 수 없네요. 뭔가 뭐 일이 있으신 거겠죠? 아쉽지만 뭐, 네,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죠. 뭐, 일단 수제화 거리 쪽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쪽 프롬 SS 쪽으로 가볼게요. 어차피 이제 그쪽 분들은 전부 다 장인이라는 거는 변함이 없는데 저는 인터넷에서 봤던 것들이 좀 괜찮아 보여서 이제 모블론이라는 데서 하려고 했었는데 문을 닫으셔서 일단은 수제화 거리 쪽에 있는 분들 중에 문을 여신 분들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가서 한번, 네, 견적을 받아볼 생각입니다. 그래도 이왕 온 거 7호 제일 유명하다고 하시는 그 7호점 분한테 일단 한번 물어보려고요. <laughs> 아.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그 신발 맞춤 때문에 왔는데 혹시 지금 어디 계시는지. 아, 네, 사장님 다름이 아니라 제가 한 10만 원 중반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굉장히 잘 하시는 분이라 가격대가 너무 높다고 듣고 있어서 여쭤보려고 일단 오긴 왔었거든요. 가능은 할까요? 10만 원 중반 정도요. 아, 예, 감사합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네, 일단 보통 18만원 정도 생각하고 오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15만원 정도로 일단 얘기를 해주셔서 한번 기다렸다가 네, 어떻게 이제 만들어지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다행입니다, 일단. 아, 혹시 모블론, 죄송해요. 저 가게 앞까지 갔다가 문이 닫혀 있어서 여기 수제화 거리 쪽으로 다시 왔거든요. 아, 그렇구나. 오늘 아예 그냥 오픈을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 그렇구나. 아, 예, 알겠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뭐 오픈을 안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어쩔 수 없죠. 제가 이렇게 인터넷에서 찾아봤었는데 되게 명장 장인님이라고 제가 이렇게 소개를 들어서
예, 예. 여기 하는 사람들은 다 장애있어요.
다인데 남성화 전문이시고 굉장히 너무 잘하셔서 이게 단가가 너무 높다는 소리를 제가 많이 들었어요.
예, 예,
그래서 막 돌아다니다가 오늘 닫은 데도 너무 많고 해서 제가 한번 여쭤보려고 그냥 일단 온 거거든요.
예, 예, 예,
뭐 저는 검은색에 약간 이런 스타일도 좋을 것 같고, 이런 스타일도 저는 좋고,
예, 예,
처음 이제 제대로 된 수제화를 하는 거다 보니까 좀 편한 거를 위주로 좀 하고 싶어서 패션보다는.
예, 예. 지금 그 신발을 많이 하고 있어요.
아, 요 신발이요?
예, 예. 지금 또 먼저 한 켤레 맞춰간 사람인데, 한 켤레 더 했어요.
네.
한 켤레 먼저 해요.
아, 했는데 하나 더 하시는구나.
예, 더 해서.
지금 이게 이렇게 반짝거리게 된다는 건가요, 요게?
그럼요.
아,
그건 강을 낸 거고, 이게 지금 공장에서 막 빼온 거고.
네. 아, 이런 스타일이 차라리 나을 것 같은데요. 이게 오래, 오래 신을 수 있을 거잖아요, 그런 게.
예, 예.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제가 한 275, 80 정도 되는데 이게 크다 보니까 구두들을 신으면 좀 안 맞을 때가 많더라고요.
아, 그래. 이 사람은 영등포 사람인데, 먼저, 어, 이, 이 컬러로 했거든.
네.
예, 그런데 저걸로 신어보니까 좋다고 전화가 와가지고 한 컬러 더 해고.
갈색으로 하나 더. 발을 재봐야 되는 거죠?
예, 예.
제가 항상 발이 좀 키보다 커서 이 발이면은 한 185까지는 커야 되는데 키가. 발을 올려야 되나요, 선생님?
예. 가만히 이렇게. 그래도 뭐, 미운 발이 아닌데.
그래요?
예.
발볼이 제가 좀 많이 넓어서.
됐나요?
신발 신고, 이쪽 봐.
네.
앞으로. 이 발은
네네.
이쁜 바지, 이쁜 바지.
아, 그래요?
응.
제가 265밖에 안 되나요?
아니, 볼 치수가.
아, 볼이 80은 되는구나, 내가.
응. 기상이 약간 좀 차이가 나네.
제가 왼발이 항상 아프거든요. 왼발이 좀 더 크구나, 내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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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많이 크네.
예. 왼발이 한 8mm 커요. 오른발보다.
이거는 코가 좀 뭉뚱거리니까 이제 발이 그 안까지 들어오는 거고.
지금 요거보다 이 코 모양이 약간 더 넓고,
네. 아, 이거보다
예, 예, 예. 요건 뾰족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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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뾰족하니까 원래 자기 사이즈보다 조금 더 크게 나오는 거고. 코가 얄쌍한 게 저는 약간 마음에 들긴 들었는데, 왜냐면 저는 그런 걸 좋아하긴 했는데 제가 이제 발이 너무 크다 보니까 이런 사이즈로 하지 않으면 이제 발이 좀 작아 보이잖아.
아, 그래요? 아니요, 관계 없어요. 이제 좀 길어 보이고 짧아 보이고, 예, 그거뿐이지.
뿐이지. 그러면 저 요거 하나 있으니까 요 스타일로 갈게요.
예, 예.
요 스타일로.
예, 예.
이렇게 그림으로 그냥 하시는구나.
그 창은 어떻게 이런 식으로 해줄까?
요거랑 저거랑 차이는 뭘까요? 그러면?
이게 더 질겨요.
질겨요?
예. 이거는 이 사람이, 예, 족저 근막염이 있어요. 그래, 발바닥이 아파. 그런 사람이라서 이게 좀 묽은 걸로 하는 거거든. 지금 이런 창을 많이 쓴다고요. 이렇게 놓으면은 안 보여요.
네.
이런 건 겉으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예, 보이는데, 이런 건 표가 안 나.
그죠. 이런 건 좀 보이죠. 겉으로 나와서. 밑에 놓으면 또 표가 안 나는구나.
예, 예. 이렇게 볼 때 표가 나는데, 나중에 요거만 갈아 끼면 되는 거고, 이거는 전부 다 갈아야 돼.
그럼 요게 훨씬 더 실용적이네요, 뭔가.
그럼요.
그럼 저는 그걸로 실용적인 걸로 하겠습니다. 이건 오래 신고 싶어서 또 장인님이 만들어주신 거다 보니까 이걸로 이제 평생 신을 신발을 하나만 장만하고 싶어서.
예, 예. 예, 예. 평생까지요. 뭐. <laughs>
<laughs>
요 9번 높이는
이게 몇 센치일까요?
요게 3.5예요.
어허, 적당한 것 같은데요?
예.
너무 또 커도 아닐 것 같아서.
예. 그죠.
네.
뭐, 또 뭐, 작으네.
아유.
괜찮죠?
아, 예, 3.5 좋습니다.
예.
180 근처는 가겠네요, 그러면.
검은 걸로.
네, 검은색으로 하겠습니다.
예.
아, 사장님, 이거 얼마나 걸릴까요?
한 5일이면 돼.
5일?
예.
그러면,
5일에서 일주일. 일주일에는 나오거든.
나오긴 나와요.
예, 예. 이뻐요. 신발 신으면.
네, 깔끔한 게 저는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예, 예.
깔끔해야 또 오래 신고, 3.5cm이기도 하고.
예, 예. 그리고 이게 이 상태보다 이 주름을 좀 져야 돼요.
네. 아, 그래야 더,
신어가지고. 그래야지 제 모양이 나요.
또 신으면 또 신을수록 또 멋있어지는.
그러면, 예, 예.
좋습니다. 사장님, 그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가보겠습니다.
예.
일단 저는 굉장히 싸게 한 것 같다는 기분은 들거든요. 잘 해주시는 것 같아서 일단은 그렇게 진행을 하고, 뭐 재미있게 얘기하고 재미있게 뭐 해주신 것 같은데요. 저는 기분 좋게 하고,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이 1월 7일이네요. 1월 7일 한 3시 정도에, 오후 3시 정도에 신발이 도착을 했습니다. 짜라란. 어떤 상품이든 새로운 신상품을 볼 때가 가장 기분이 좋죠. 오호. 짜란. 저는 발이 너무 큰 관계로 앞코가 뾰족하지 않은 걸로 했는데 오래 신을 거라고 일단 생각을 해서, 네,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밑창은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그대로 실용적인 걸로 했죠. 좋습니다. 안에 내부를 보면 이렇게 들어있네요. 그리고 브랜드가 뭘까요? 뭐야 이거? 잘 안 보입니다. 신어볼게요. 어허. 아직 걸어본 건 아니지만 그 어느 때 신었던 구두보다 편합니다. 오, 야, 이거, 오, 좋습니다. 왼쪽 것도 한번 신어볼게요. 왜냐면 제가 왼발이 더 컸었죠. 약 8mm 정도. 왼쪽 발이 좀 더 커 보이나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괜히 느낌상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네. 어허. 야, 편한데. 야, 솔직히 편하긴 하다. 어허.
아, 좋다.
여보세요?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 신발 그때 주문했던 인데요.
예, 예.
신발 오늘 잘 와서 네, 지금 너무 편하게 신어봤는데 너무 좋아갖고 감사 인사 드리려고 한번 전화드렸어요.
예, 예. <laughs> 예, 예.
잘 신겠습니다.
잘 맞으세요?
나와주셨습니다.
예, 예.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예.
잘 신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 아치분이 좀 많이 높아졌죠?
그러니까요.
글쎄요. 예, 예.
뭐 괜찮습니다. 딱 좋아요.
예, 지금 올해 그 프랑스에서 기계 하나 들어왔어요.
네. 네네네.
예, 근데 이제 그 까레 쪽으로 좀 연구를 집중적으로 해보려고. 나중에 언제 한번 오시면은 발도 한번 재보시고 뭐 보완 조치 있으면은 그 뭐 보완하도록 그렇게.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찾아뵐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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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감사합니다.
예.